너무 기뻐가지고 집안, 집안 곳곳 뛰어다녔거든요.
기분이 좋았어요. 친구들이랑 같이 난리 나고.
자, 놀랍고 뭔가 기분이 좋았어요. 어, 끝도 명확하게 한번 해볼까요?
소리 지르면서 뒤로 팍 누웠는데 의자가 쓰러졌어요. 여기다가 두 칸 밑에는 용암, 용암을
자, 저 할게요.
네.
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, 누가 미는 것 같은데? 아니, 저 아니, 아, 제, 제가 이상, 아!
어? 팬 있는 거야?
아, 미끄러워요. 아, 미끄러운데? 이상하다.
진짜 제가 팬이었던 그 구독자도 많았던 그분을 직접 뵈서 도움을 제가 주니까 이게 꿈이 아닌가.
어? 제가 마지막이에요. 제가 이겼어요. 와!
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처음이고 하니까 뭔가 신기했고 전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전체적으로.
이제 제, 이제, 이제 제가 할게요. 네. 어, 선생님 웃으시는데? 사실 코딩 프로그램을 일 년 반 동안 진행하면서 사실 코딩을 배운 적이 저는 없어요. 한 번도 리액션만 하는 역할이었기 때문에. 근데 이번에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일 주, 이 주, 삼 주, 사 주차 이렇게 오면서 점점 코딩을 알아가는 게 제 자신으로도 느껴져서 좋았습니다. 이것도 못할 뻔했어. 와, 좀비들 죽어서 좀비 고기가 많이 나왔어요. 와. 세리머니 좀 하게 좀 불꽃 좀 터뜨려주세요.
네.
저번에 해줬는데.
야.
와,
아, 저는 사실 마인크래프트를 정말 오래 하면서 느낀 게 좀 마인크래프트가 진짜 어려운 게임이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. 마인크래프트가 생각보다 redstone이라고 하는 회로 같은 게 되게 중요한 게임이더라고요. 이걸 모르면 그냥 맨날 열 시간 걸리던 일을 그냥 해야 되는데 회로를 알면 두 시간 만에 가능하고.
되, 되는 것 같은데요?
어, 돼요, 돼요.
오케이, 이제 양쪽도 다 할 수 있게.
오, 아주 작동이 잘 되네요. 오.
놓으세요. 어, 올라간다. 오. 와.
적용돼서 하는 걸 보니까 되게 신기했고 정말 거의 새로운 세계였던 것 같아요.
제가 평소에 마인크래프트를 많이 하는데 이제 회로를 배우니까 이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?
맞는 소리가 나면 아! 도둑 역할이니까 좀 맞으면서 해볼까 했는데 맞았는데 너무 아프더라고요.
그러니까 아까 처음에는 진짜 동굴 느낌 났잖아요.
그래서 아예 조명이 없었을 때
그리스 신전 느낌이 살짝 나거든요.
어떻게 보면 그거죠. 아무것도 모르는데 야생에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막 했는데 지금은 내가 뭘 아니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.
제가 이번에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 코딩을 직접 넣어보려고요. 제작 팀원분들이랑. 그래서 멋있는 컨텐츠 만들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
아, 졸업 축하드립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아, 아유, 고생 많으셨습니다.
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
아, 아유.
입니다. <laughs> 아이고.